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영상으로 동화 구연 수업을 맡은 동화 구연가 조경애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오늘 여러분께 들려줄 동화 구연의 동화책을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이 책인데요. 이 책은 도깨비와 범벅장수라는 옛날 전래동화예요. 이 책의 글은 이상계 선생님이 쓰시고 한병호 선생님이 그림을 그리시고요. 국민서관에서 만든 책입니다. 여러분, 오늘 동화구연에 나올 등장인물을 먼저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자, 제일 먼저 호박 범벅 아저씨예요. 범벅 아저씨는 오늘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자, 범벅 아저씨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누가 나오냐? 도깨비가 나와요. 이 도깨비는 남자 도깨비예요. 남자 도깨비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자, 얘는 누구일 것 같아요, 여러분? 얘는 여자 도깨비예요. 여자 도깨비가 나옵니다. 얘가 빙글빙글 돌라 그러네. 여자 도깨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에 나오는 범벅장수가 호박범벅을 팔아요. 근데 호박범벅이 뭐지? 안 듣던 얘기네. 그리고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선생님이 이렇게 그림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호박범벅은 일단 호박하고 찹쌀가루하고 섞어서 이렇게 버무려 갖고 죽처럼 만드는 건데 죽보다는 굉장히 된 음식이래요. 이렇게 호박 범벅을 팔러 옵니다. 보통 이런 모양으로 아마 돼 있을 거예요. 자, 호박 범벅도 잠깐 소개해 드렸고 이제 지금부터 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시끌벅적한 시골 장날이었어요. 자, 따끈따끈한 호박범벅 사세요. 혀에 살살 녹는 호박범벅이요.
범벅장수는 목이 쉬어라 소리쳤죠. 그러나 호박 범벅을 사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아이고, 이젠 날도 저물고 장사도 이렇게 안 되고 이젠 그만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범벅장수가 항아리를 들고 고개 하나를 막 넘을 때였어요. 도깨비들이 불쑥 튀어나왔죠. 아이고, 깜짝이야. <laughs> 이거 도깨비네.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그 항아리에 든 게 뭐야? 아, 예. 아, 이거는 호박범벅입니다요. 어? 그럼 그거 먹어도 되는 거야? 아, 예, 그럼요. 도깨비들은 우르르 달려들어 범벅 항아리를 들고 가 호박 범벅을 모두 먹어치웠어요. <laughs> 아, 정말 맛있다. 너무너무 맛있어. <laughs> 입에 살살 녹아. <laughs> 그러나 범벅장수는 울상이 되었어요. 아이고, 이 값은 쳐서 받아야 우리 식구들도 먹고 살 텐데. 아이, 큰일 났네. 어쩌나. 아, 그렇지. 아, 좀 미안하네. 그럼 잠깐 기다려봐. 뚝딱, 뚝딱, 금도 나와라 뚝딱. 뚝딱, 뚝딱, 은도 나와라 뚝딱. 도깨비들은 맛있게 먹은 호박 범벅의 값으로 금돈과 은돈을 항아리 가득 채워주었죠. 내일도 범벅 많이 가지고 와. 그래, 맛있는 거 더 많이 갖고 와야 돼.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범벅장수는 범벅을 도깨비들에게 계속 팔았어요. 여러분, 범벅장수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범벅장수는 부자가 되었어요.
부자가 된 범벅장수는 더 이상 호박 범벅을 만들지 않았죠.
아이고, 이젠 이 돈으로 농가밭을 사서 열심히 농사를 지어야겠다. 아, 이젠 범벅을 팔지 않아도 되겠어.
하지만 기다리다 지친 도깨비들은 마을로 내려갔어요.
농사일 때문에 바빠서 범벅을 못 만드는 게 틀림없어. 그래? 그러면 우리가 돌멩이를 던져놓자. 그래, 그래. 그러면 농사를 망칠 거야.
범벅장수가 밖으로 나가보니 돌멩이가 마구 쏟아지고 있었어요. 도깨비 짓인 줄 안 영리한 범벅장수는 좋은 생각을 해냈어요.
어이, 개똥이었으면 농사를 망칠 뻔했는데. 아이, 돌멩이라 다행이다. 큰일 날 뻔했네.
범벅장수 말을 들은 어리석은 도깨비들은 다시 주문을 외웠어요.
뚝딱이 뚝딱, 개똥 나와라 뚝딱. 뚝딱이 뚝딱, 개똥 나와라 뚝딱, 많이 나와라 뚝딱.
그리고는 숲속으로 돌아가 범벅장수를 기다렸죠.
어? 이상하다. 농사를 지을 수 없었을 텐데 왜 범벅을 팔러 안 오지? 호박 범벅 먹고 싶다. 맛있는 호박 범벅.
도깨비들은 지금도 호박 범벅이 먹고 싶어 기다리고 있대요. 여러분, 도깨비와 범벅장수 동화 잘 들으셨어요? 도깨비들은 지금 무엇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도 잠들기 전에 도깨비가 뭘 하고 있는지 상상 한번 해보세요. 자, 첫 번째 동화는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